와, 사람 너무 많다.
Then the three carne asada sope.
With everything sauce on the side?
Yes. And then
이거는 브리또 자르는 거, 포크.
이거 좀 더 열어봐. 소스도 안 달래왔어?
달려왔지.
엄청 배부르게 먹고 나왔어요. 하, 정말 고국의 맛보다 더 매운맛. 그래가지고
이것도 누가 한국에서 사다가 준 거야.
요게 약간 그 디올 그 립밤 저렴이 버전인데 완전 존똑이라고 다 존나 똑같다의 줄임말이 존똑. <laughs> 버드와이저가 이렇게 캔 병으로 돼 있는 거.
아, 이거 너무 재밌어. 우리 커플룩. 이거 어디 가냐 우리? 입어야 되는데 형님. 둘이 커플룩 입어야 되는데.
맛있겠다. 저기 가라고. LA 도착해서 짐 다 정리하고 낮에는 좀 쉬다가 저녁에 이제 엄마가 들어왔고 <laughs> 저녁에 이제 저녁밥 먹고 어머 들어와가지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laughs> 자고 왔다가 <laughs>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굿밤. <laughs> 신문인 줄 알았는데 메뉴판. Breakfast, lunch, 그리고 뒤에는 디너. 오늘은 아침이니까 뭘 먹을까? And two house-made 진짜 양이 많은가 봐. 이게 양이 얼마나 많으면 2300칼로리나 할까? <laughs> 일단 이거 먹자, 이거. 아보카도 토스트. 그거에 계란을 추가했어. <laughs>
그다음에 세 개만 시킬 거야? 왜요?
오, 멋지다.
관심 없어. 진짜 예쁘다.
정말. 됐어. 잘 골랐다. 아, 이 flavor가 잠깐 설탕이 되게 들어가야 되겠다, 얘는. 저기, 요 전번에 먹던 거하고 틀려.
근데 신발 못 신네.
설탕이 들어가야
신발.
왜 이렇게 신발 빌려 신을
되겠네.
어, 네네네네.
수 있을까?
네. 신발 많아요. 그리고 사진 찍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신발까지 잘 안 나와.
일로 와, 여기다 좀 줘. 놔줘.
제가 운전합니다. 한인마트 가서 쇼핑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 그러면은 출발해 보실까요?
냄새가 또 싫어하는 싫어해. 고등어 조림을 무김치 넣고 하는데.
내가 형님 그거.
아, 고기가 얼마나 싼지 볼까? 소갈비 한 판 전체래 이게. 근데 7.99거든? 그럼 이게 이만큼이 38.51달러니까 진짜 싼 거야. 안심 스테이크 하는 거. 근데 이거 안심 스테이크용 스테이크도 이렇게 네 덩어리 들어있는데 10.65면 진짜 싼 거야. 우리는 이거 한 덩어리도 이 금액에 안 팔거든. 여기 살면 먹고 싶은 건 다 먹을 수 있겠다. 어? 다 먹을 수 있어.
이게 맞네, 그냥.
그니까 여기서 한다고 못 먹는 게 아니야.
한국게 흔하네, 여기.
다 먹을 수 있어. 네. 네.
네.
와규 무관심 앵거스 낙엽살, 샤부야 특등심, 나 프라임 우삼겹.
응. 번호 아무거나 말하면 돼.
아니 갈비 꽃살. 난 갈비 꽃살. <gasps> 너무 맛있겠다.
아이, 진짜 이거.
게도 있어. 게, baby octopus. <gasps> 굉장히 많은 해산물들이 있어요. 이렇게 개인 팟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주문한 것들을 넣어서, 그리고 내가 갖고 온 거를 넣어서 여기 소스와 함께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그냥 흔들어서 많이 안 익어도 이 정도만 되면 먹어도 돼. 아, 그럼 맛있어.
엄청지? 저기 얘 좀 고기 좀 사 먹여서 데리고 다니지 그랬어.
근데 진짜.
예, 예. Six plate.
그거 은근 맛있지 않아요?
가져가?
이거? 이거 여기 트렁크에 실지 말고 뒷자리에 실어야 되겠다.
후버댐에 왔습니다. 후버댐, 후버댐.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마늘종으로 간장 볶아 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 신산 아들 낳기.
아들 나를 빨리 만져, 아들 나를.
빨리 만세요, 형님. 아들 낳기 신산.
여기는 벨라지오 호텔 뷔페예요. 라스베가스는 호텔 뷔페가 유명한데 여기는 또 3대 뷔페 중에 하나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BBQ 소스. 아, 갈비 소스도 있어. 미쳤다, 리. Oyster. Whatever. 저는 이제 수영장에 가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놀다 올게요. 안녕.
수영 나갔다 왔는데 정말 얼어 죽을 뻔. <laughs> 이제 씻어야죠. 라스베가스 밤 산책을 합니다. 달콤한 냄새가 계속 나니까 사람의 기분이 정말 좋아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귀여운 핸드폰 케이스가, 이건 뭐야? 아, dispenser. Dispenser 5달러. 여기에 엠앤엠즈를 넣으면 그러면 이렇게 똥 누르면 똥 나오는 dispenser. 디스펜서 종류가 엄청 많네. 골프공. <laughs> 미녀와야수 주전자 아줌마 생각난다. 이렇게 차를 우릴 수 있게 돼 있는 굉장히 귀여운 내 머그를 찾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네요. Singing in the rain, singing in the rain. 우리 엄마가 돈을 엄청 벌고 있어요. Buy free game more. 자꾸 돈 안 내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우리 엄마가 돈을 다 쓸어 모아서 제 버버리 코트를 오늘 사준다고 합니다. 와, 3배. 우리 엄마가 또 계속 돈을 잃고 있어요. 엄마가 돈을 점점 잃어가길래 제가 돈을 벌려고 어떤 기계를 할까 돌아다녀 보려고요. 근데 저 카지노가 처음에, 그러니까 카지노에서 진짜 gamble은 아니지. 노는 게 처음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직도 뭘 할지 못 정했어. 왜냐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크게 잃을까봐 너무 걱정돼가지고. 이거 해야겠다. 뭔가 이거 벅빛 같지 않아? 벅빛 같은 느낌이어서. 그리핀스. 어떡하지? 시작됐어. 자, 해볼게요. 응? 갑자기 돈을 얻었어? 돈을 벌었어? 어떻게 하면 돈을 버는 거야? 몇 개가 있으면? 돈을 얻었어? 나 20을 넣었는데. 오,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독수리가 많은데? 엄청난 거야? 뭐야. 계속 읽고 있는 것 뿐인데 너무 휘황찬란하게 읽는 것 같은데? 갑자기? 갑자기? 이게 뭔데? 크게 이겼다고? 내가? <laughs> 내가 뭘 했는데? 아니, 독수리가 이렇게 많은데 이건 또 아니야? 근데 여기 털고 일어나면 안 되나? 나 왜 자꾸 터지는 거야? 너무 이상해.
여러분 보셨어요? 제가 지금 20불 넣고 54불 40센트 지금 100% 이상을 벌은 거예요. 근데 나 왜 이러는데? 나 원래 운이 지지리도 없단 말이야. 왜 이기고도 행복하지 않은 거지? 이거 나왔어. 태양이 나오면 나한테 돈 많이 주는 그건데. 얼마나 더 주려나 이번에는. 아, 이렇게 해서 기껏 지금까지 잃은 거 한번 채웠네. 일단 돈을 빼볼까? Cash out. 안녕. 20불 넣고 50불 5센트 됐으니까 2배 이상 벌었다. 야호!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왜 이래 갑자기? 8번의 free game을 할 수 있게 해준대요. 이럴 때 게임을 하면 돈을 벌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205 벌었죠? 많이 먹어야 되는데. 다 이렇게 됐어. 우와. 안 돼. 또 탕진했어. 엑스칼리버쇼 보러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이제 제가
Yeah, I'm
Hello.
Hi, hi, hi. Let's go. Party, party, party time.
Party, party, party time? <laughs>
Show time.
야, 쇼 타임. 궁전 같고 예쁘다. 이 성을 지키는 그 기사가 엑스칼리버님이시겠지? 아별.
이번엔 엑스칼리버 호텔에 들어왔어요. 카지노를 지나가면 엑스칼리버 쇼를 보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카지노 하다가 쇼 시간 놓치는 사람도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 썬더랜드 쇼를 보기에 앞서서 굿즈샵부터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이거는 선물로 사가야겠다. 얘들아, 너네 선물로 살게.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갈게요. 재밌게 보고 올게요. 저는 윈호텔 뷔페에 와 있고요. 브런치를 먹으려고 해요. 윈호텔은 벨라지오보다 훨씬 더 멋있어요. 엄청 안에 실내 디자인까지도 굉장히 고풍스러운 멋진 호텔인 것 같아요. 벨라지오도 충분히 멋있었지만 좀 더 이쪽이 클래식한 약간 유럽풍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다면 저쪽 끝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움직이시네. 이걸 어떻게 다 먹지?
가져왔는데 한번 보실래요? 일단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고 더 먹겠으면 더 갖다가 먹어볼게요. 타피오카가 들어있는 이거는 쌀죽인데 쌀죽이 떡이 됐어.
뭐 연어, 대구 막 지금 다 갖다 먹는 거야.
새우 요리예요. 그니까.